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이산 하늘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쯤 저녁들 준비하시는 분들 계시고요. 저녁을 드시는 분들 계시고, 지금 7시가 넘었네요. 해가 빨리 져서 여기는 깜깜해요. 시골이라. <laughs> 아유, 이 아이 멋진 거 보세요. 저는 오늘 된장찌개 뚝배기에다 끓여서 호박전을 붙여서 이렇게 저녁 식사를 드렸답니다. 이 철화 너무 멋있죠. 제 마음은 똑바른데 저는 이렇게 삐뚤어지고 막 변이 오고 이런 아이들이 멋있나 모르겠네. <laughs> 모범생인데 저는. 아유, 멋있어요. 오늘은 어제에 이어 오늘은 저기 금실에 한번 왔습니다. 아래 금실. 얘가 쪽빛인데요. 지금 아니 불을 깜깜해서 불을 켜놨더만 비치네. 반짝반짝반짝 빛나죠. 손톱에 라인에 물든 거 보세요. 얘가 쪽빛이란 아이예요. 금에 관심이 없으셔도 그냥 힐링하세요. 힐링하시고 이렇게 같이 한번 보게요. 코스모스. 코스모스도 이제 손톱을 빨갛게 점 찍었네요. 와우. 어제 <laughs> 제 영상을 잠깐 한 10초? 20초 보다가 창피해서 껐어요. 와우, 와우. 제 거 보고 뭐 와우야, 와우는. 그죠? 블루진. 오. <laughs> 얘가 보랏빛도 아니고 분홍빛도 아니고 이렇게 물이 드네요. 정말 예쁩니다. 어머나, 손톱이 하나. 아이고, 카메라 대면 손이 왜 이렇게 못생겼나 모르겠어요. 뭐가 있나 한번 볼까요? 제가 어떤 작업을 하고 있나? 이 마릴린 몸값이 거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커팅을 다 해놨습니다. 이제 번식을 해서 여기 맥나이징도 있네요. 이 손으로 하면 안 되겠다. 맥나이징. 어머나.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아이 맥나이징 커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받아서 좀 저렴하게 이렇게 드리려고 커팅을 해놨어요. 여기는 추워서 저 지금 겨울 잠바 입고 있어요. 겨울 잠바 입고 코가 훌쩍훌쩍 하네요. <laughs> 얘는 행복이라는 아이입니다. 행복이. 행복이 밭이 분류가 다 돼 있어요. 얘는 행복이 밭, 축복이 밭. 얘는 축복이. 축복이도 엄청 많고 행복이도 엄청 많네요. 우와, 얘 블루진 밭, 블루진. 대품이 많죠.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여름 동안 열심히. 근데 얘는 다 큰데 왜 여기 왜 앉아 있을까? 블루진 밭에. <laughs> 설백도 있고요. 설백파. 그래서 오늘도 여기는 비가 왔어요. 비가 와가지고 샴페인. 지금 막 김장고추 따고 막 농사 짓는 분들 바쁘신데 왜 때 아닌 비가 이렇게 연속적으로 많이 오나 모르겠네. 제가 이렇게 커팅을 이렇게 또 해놨답니다. 보이시죠? 여기서 또 좋은 아이들을 받는 거예요. 좋은 아이들을 하나하나 받고, 좀 특이한 아이도 받고, 얘도 여기는 마릴린 밭. 마릴린을 이렇게 커팅을 하잖아요. 아니 모든 아이는. 자, 이렇게 커팅을 하면 이렇게 예쁜 아가가 달린답니다. 얘는 지금 딸 때가 됐는데 더 이따 딸려고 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엄마 젖 먹고 더 크라고. <laughs> 키메라, 키메라. 가격은 키메라는 저렴한데 그래도 이뻐요. 정말 예쁩니다. 얘는 특이종, 특이종. 얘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려고요, 제가. 얘도 마릴린. 마릴린이 많아요, 저희 밭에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판매 영상을, 여긴 또 피그마리온 밭이네요. 피그마리온이 맥라이징하고 좀 비슷하죠. 이렇게 이쁩니다. 이렇게. 정말 예뻐졌네요. 햇빛 보고. 근데 한 모주에서도 이렇게 아이들이, 어우, 정말 예쁘네요. 이렇게 예쁜 아이가 나오면 또 뒤에는 또 약간 B급 그런 아이들도 나오고 그런답니다. 제가 판매 영상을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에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계획이 어긋났어요.
이제 추석 명절이 며칠 안 됐으니까 오늘도 나갈 아이들이 있었는데 너무 바빠서 그래서 혹시나 해서 추석 세고 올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긴 또 쪽빛 밭에 왔어요. 쪽빛. 쪽빛 아이를 보세요. 너무 예쁘게 나오죠, 아가들이. 아이고, 기특해라. 얘 뭐니, 배추가 한 마리 앉아있네. <laughs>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저는 이런 게 너무너무 신기하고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그래요. 이 아이는 정말 예쁘게 들어왔네. 쪽빛. 와, 애기가 손톱을 라인을 다 그렸네. 여기가 쪽빛 밭이에요, 이제. 쪽빛 밭. 와, 저 잘하고 있죠? 화이팅 한번 해주시고요. <laughs> 여기도 쪽빛 밭. 쪽빛. 자랑하는 거예요, 자랑. 자랑. 오, 예뻐요. 한인물 하죠? <laughs> 정말 예쁩니다. 여기가 쪽빛 밭입니다. 요렇게 저쪽에도 있고. 여긴 뭘까요? 어우, 종류별로 있네. 원종 몰개인, 태성 몰개인, 뭐 특이한 좀 비싼 몰개인도 있고, 환엽진 몰개인도 있고, 원종도 있고, 여긴 또 몰개인 밭. 저쪽도 이제 몰개인 밭인데, 여긴 또 설백. 설백 다 아시죠? 아시는 분들 설백은 워낙 유명해서 여긴 또 설백밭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쪽에도 한 곳이 있는데 이 설백 커팅해 놓고 그림자가 막 비쳐요. 여기는 어머나 좀 어둡다. 아카이선 잘 안 보이네, 아가들이. 어머나, 아카이선 글래머 아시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이 아이는 커팅해서 봐봐요. 뿌리 내렸죠. 이런 게 저는 너무 신기하고 재밌고 행복해요. 아이들 이렇게 커가는 모습 보면. 여기는 또 뭘까요? 여기는 그 유명한 코스모스 밭. 코스모스. 한들한들. 저 노래 잘해요. <laughs> 여기는 또 코스모스 밭이에요. 아유, 코스모스가 이제 필 때 됐어요. 아, 이름을 누가 졌나? 정말 예쁩니다. 이 커팅해서 앉힌 아이예요.
하나하나 이렇게 관심 있게 보면 안 이쁜 아이가 없어요. 이래서 다육이를 키운답니다. 이런 맛에. 어제도 한 9시까지 제가 위에서 작업을 하고 아이들 분갈이 해주고 하다가 오늘도 이제까지 하다가 잠시 내려와서 언니님들 한번 찾아뵈려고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제가 판매 영상은 추석 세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언니님들 행복하시고요. 맛있는 저녁 드시고요. 사랑합니다.